자, 우리가 내려와서 요런 난간에 딱 부딪히고 그 아래가 또 어, 수직으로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매달려 있는 상태. 어, 안전벨트를 착용하든 안 착용하든. 그러면 그 상태에서 내가 그 사람을 이 안에 담아야 되잖아요. 여기 있는 장비 갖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지금 아지텍하고 아지텍하고 내가 백업이 돼 있고 요구자 백업 돼 있고 내가 이 상태로 백업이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그럼 환자를 들어올릴 수 있는 리프팅을 할 수 있는 장비가 지금 뭐예요? 아지텍밖에 없는 거예요.
아지텍.
그러면 아지텍을 어떻게 나한테서 빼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한테서 빼려면 내가 한 포인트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 아지텍 길이만큼 아지텍을 풀어야 되니까 필요 없죠. 해놔도 되고 내가 귀찮으면 이렇게 풀어놓으면 돼요. 그럼 여기에 내가 지금 하강기에 걸려 있는 거죠. 잠그고, 그 다음에 내가 한 포인트를 더 만드는 거예요. 아샵을 갖고 요구자하고 공유하는 거예요. 아, 백업 공유. 백업 공유. 요구자는 걸려 있는 상태예요.
네.
공유됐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이제 이걸 풀어도 전혀 문제가 안 생기죠.
네.
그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요구자가 여기에 누워 있어요. 이렇게 누워 있다면 이 사람을 내가 들어서 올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특히 내가 발이 허공에 떠 있을 때는 더욱이나 어려워요. 그러면 내가 지금 현재 수직에서 이 상태로 지금 매달려 있는 거잖아. 그 상태에서 뭐예요? 얘를 리프팅 하는 거예요. 먼저 가슴부터. 그러면 안전벨트나 이런 것들이 어, 만약에 쳐져 있으면 당겨서 최대한 해주고, 이 상태에서 내가 가만히 있어요. 내가 당겨줬는데 어떻게 해요? 안 올라오죠?
네.
그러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그때 얘가 필요한 거예요. 이 높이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저국에서 당겨주면 되죠. 그 상태에서 내가 당겨주는 거예요. 자, 당겨봐.
좀 더 업그레이드 되네.
당겨요. 네.
네.
당겨요. 네. 가만히 있어요. 당기면 내가 이 상태에서 다시 얘를 풀어서 허리를 당겨줘야 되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pick-off strap이나 이런 거 그냥 왜 저기 스트랩 중에 조절할 수 있는 스트랩 있죠. 네, 그거 그냥 간단하게 하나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놓고 얘를 당겨주면 얘를 이제 풀어도 되죠. 그 다음에 얘를 빼서 허리에다 걸어요.
<laughs> 다시 허리 당겨서 당겨 올려요. 예. 그런 다음에 발로 밀어 놓아요. 예. 자, 그러면 됐어요. 너무 당겨 올릴 필요 없이 그대로 이제 조절해서 여기 가만 놔두고 집어넣어요. 떨고 놔요, 일단은.
예.
자, 됐죠?
예.
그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허리부터 떨고요. 허리가 꺾여져 있으니까. 예, 그때 조절을 해줘야 돼요. 어디다 놓을 건지. 자, 놔요. 예. 안 내려가죠?
예.
얘를 내쳐야 되니까. 자, 여기서 이제 안착이 됐죠?
네.
안착이 됐을 때 만일에 들것이 바닥면에 달 곳이 있으면, 달 곳이 있으면 그 상태에서 로프 좀 내려서 아지택을 얘를 줄여가면서 줄여놓으면 되고요.
네. 네.
만일에 안착시킬 새가 없다 그러면 사람을 다운시키기 전에 들것을 먼저 조절을 해놓고 그 다음에 사람을 다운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경우냐면 내려왔는데 환자가 어, 의식이 없는 상태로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혼자서 얘를 달랑 들어서 눕기가 이게 보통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 두 사람 이상이 있어야지만 가능한데 그게 수직면에서는 불가능해요. 왜냐면 구조대원 한 사람이 더 투입하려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 확보 지점 두 개에다가, 그죠? 로프 두 동이 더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구조대원이 현장에서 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 그러면 구조대원이 갖고 다녀야 될 게 뭐예요? 일단 개인 장비하고 아르즈텍이나 어, 그런 조절할 수 있는 슬링 하나를 더 갖고 가서 당겨놓고 고정시켜놓고 당겨놓고 고정시켜 놓은 다음에 들것 조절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안착시키면 돼요.
그릴론.
그리고 나서 다시 어떻게 해요? 본인이 다시 이걸 풀고, 자, 다 연결됐으면 본인은 조용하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조절하고 아이디 풀고 그 다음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요구로, 요구하는, 자, 낮은 방향에서 내리는 거, 그 다음에 난간이 있을 때 더 추가적으로 확보점이나 로프를 더 사용하지 않고 구조대원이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방안에 대해서 우리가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낮은 방향을 왜 이렇게 먼저 하느냐? 높은 방향이 있으면 쉽단 말이에요. 근데 이 높은 방향을 세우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 그러면 빨리 일단 구조대원이 가서 뭐부터 해요? 여다 담는 순간에 위에 높은 방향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다 만들어진 다음에 내려가서 하게 되면 이미 요구자는 사망해 있을 가능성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가서 들것 안에다가 일단 안착시켜 놔야 자연스럽게 그 환자의 회복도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확실하게 모르는 거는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예, 파이프 원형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자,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역시 우리 재영이다.
하나, 둘, 셋.
야, 잘못 썼다.
자, 넘기겠습니다.
여기서는 난간에 이렇게 걸쳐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구조대원, 자, 이제 구조대원 넘어갈게요.
재영이 눈이 눈이 좀.
예. 자, 메인 내려. 오케이. 구조대원 올릴게. 오케이. 자, 올리겠습니다.
몸이 나 이 땡길 때 밀어줘야 돼.
자, 메인 올려. 네, 자, 메인 준비됐습니까? 오케이. 자, 지그시 올리겠습니다. 천천히.
자, 둘, 셋.
셋. 하나, 둘, 셋.
야, 야, 이 너무 뭐네.